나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지난 팔 일 신규 상장이 됐던 따끈따끈한 종목인데요. 공모가 육천팔백 원이었었죠. 어, 상장 첫날에는 시가총액이 팔백억 정도 수준이었던 것이 이후로 거침없는 상승 랠리가 진행이 되면서 현재는 삼천백억까지 시가총액이 크게 불어난 그런 상태에 있죠. 아, 오늘은 단기적인 상승에 따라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소폭 조정을 받기도 했는데요. 캔들상으로 아랫꼬리보다는 윗꼬리가 좀 다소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사실 동사의 경우는 아직까지도 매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고 또 그동안에 뭐 드라마틱한 성장세를 보기도 어려운데, 그래도 이번에 상장이 뭐 단숨에 좀 통과가 되게 만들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글로벌 업체와 오디엠 계약을 맺었기 때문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었죠. 이 부분이 이제 증권신고서에서도 일단 나타나기로 했었는데요. 계약 체결 후에 나우로보틱스의 매출 목표도 큰 폭으로 사-, 증액이 됐고 또 중장기 성장 로드맵도 통째로 수정이 되기로 했었는데, 그래도 역시 해당 계약을 증명하는 비밀 유지 계약, 즉 엔디에이 서류를 확인한 후에 곧바로 예심 승인을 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어, 글로벌 자동 산업 자동화 선도기업 Z사와 오디엠 개발 프로젝트, 이게 일단 그 비밀 유지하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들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거래소 측에서는 이걸 증명을 했죠. 그래서 이제 통과가 바로 돼서 일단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이제 상승에 대한 동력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일단 단기간에 상승이 컸던 상황에서 과연 앞으로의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추가적인 상승세가 있을 것인지, 또 아니면, 어, 목표치는 얼마를 잡고 대응을 할 것인지를 비롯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김사부가 명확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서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김사부 뭐 삼십오 년째 증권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동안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여러 차례 선정이 될 정도로 능력을 인정을 받았죠. 그런데 김사부가 이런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도록 시초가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했었죠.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무료란 말이에요. 그래서 부담 없이 이용을 하시라고 했는데 입장하는 순서대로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진다고 했었죠. 근데 이게 증명이 되고 있어요. 사실 무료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수익률이라든가 또 적중률 측면에서 봤을 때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되기 때문에 일체 수정이라든가 이런 거 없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 하루에 최대 세 종목까지만 해드립니다. 두 종목에 세 종목 해드리는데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고 또 당일 매도까지 하는 원칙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에 최적화되어 있다. 즉 뭐 시황 정보 이런 거 없습니다. 오로지 추천주 그리고 매도 안내, 이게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수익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 종목 보시겠는데 유진로봇, 버넥트, 대보마그네틱 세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대보마그네틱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이니까 이만 천 원 이상에서 매도해서 이익 챙기자. 매도 안내 드렸죠.
버넥트 매수, 어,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에 육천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유진로봇 상한가 진입을 했으니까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하자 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당일 매도니까 상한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매도죠. 그리고 십오 일에는 메가엠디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마음 에이아이 세 종목을 해드렸어요. 메가엠디 매수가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해서 이거 챙기자. 마음 에이아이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에 이만 사천칠백 원 이상의 매도를 하자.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팔천칠백 원, 아, 만 팔천이백 원 이상의 매도를 하자. 세 종목 다 매도 익절해드렸잖아요. 그리고 오늘 코라인소프트죠. 에스와이실텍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코라인소프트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이십구 퍼센트 이상, 통째로 상한가는 먼 거죠. 그래서 상한가 매도를 해서 챙기자 안내를 드렸고, 에스와이실텍은 매수가 대비 한때 오 퍼센트 이상 오르기도 했습니다만은 김싸부 아시다시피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수익 매매 안 하잖아요. 최소 팔 퍼센트 이상 돼야지 매도 안내가 나가는데 후속 매수가 유입이 부진했다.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뭐 이 퍼센트 정도에서 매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뭐 이건 에스와이실텍은 뭐 그냥 수수료 정도 빻, 아, 뺐다고 봐야 되겠죠. 에스와이실텍이 좀 그렇지만 나머지들은 오월달 들어서 이 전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수익 행진들입니다. 그래서 퍼펙트하게 오월달 현재까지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자고 나면 계좌가 불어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잖아요. 계좌가 계속 불어납니다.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입장하셨던 분들은 계좌가 지금 더블 가까이도 되고 있어요. 더블 이상 된 분도 계시겠고, 그만큼 수익들을 많이 내리고 있죠. 특히 사월 달에는 추천주들이 상가가 열다섯 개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안 벌어질 수가 없겠죠. 이런 것들이 현실로 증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수도 많이 회복이 됐기 때문에 투자 원금들을 회복을 하셨겠습니다만 아직도 원금 회복을 못 하시는 분들, 또 수익에 대한 갈증이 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시초가방 이용을 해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그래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지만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을 하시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입장 방법 안내를 드릴 텐데요. 어, 지금 입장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꼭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를 두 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두 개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링크는 주식으로 좀 고민이 많은 분들, 즉 계좌가 마이너스 상태에 있는 분들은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런 양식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김사부가 최적의 포트폴리오와 함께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할 수 있는 대안까지도 만들어서 고민을 완벽하게 좀 해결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물려있는 것들은 크지 않은데 올해 김사부와 함께 어, 일단 시드머니, 종잣돈을 좀 크게 불려보고 싶다, 시초가방에서 이렇게 야심찬 분들, 그리고 또 열정이 넘치는 분들, 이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쪽에 입장하시든지 백 퍼센트 무료인데, 어, 일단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 그리고 원금 회복에 절실한 분들께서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본격적으로 나우로보틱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텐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동사의 경우에 무엇보다도 이제 그 상장 예비 신청서에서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글로벌, 어, 기업과의 일단 오디엠 계약, 이게 이제 상당히 좀 앞으로, 어, 매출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중대형 로봇, 어, 측면에서 이렇게 중대형 다관절 로봇 을 공급을 하기로 했는데, 일단 매출이 바로 좀 발생을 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본다라면 회사 측에서는 오디엠 사업을 통해서 오 년 내에 팔백억에서 한 구백억 정도 가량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이 글로벌 기업이, 어, 공격적으로 로봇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다가 이 동사가 납품할 제품군이 이 그 글로벌 기업에서 유일하게, 에, 라인업이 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출을 하자마자 곧바로, 어, 납품을 하자마자 매출이 곧바로 발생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도 있죠. 물론 현재 실적 측면에서는 적자가 지속이 되고도 있습니다. 어, 일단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일단 뭐 적자, 어, 소폭 기록을 한 상태에서 한 이천만 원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오억 정도, 그리고 지난해는 이십구억 정도 적자를 기록을 해서 적자가 지속이 됐는데, 올해는 적자 폭을 좀 축소를 해 나가는데, 에, 일단 노력을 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년, 어, 올해 전체적으로는 뭐 소폭 흑자 아니고, 그리고, 그리고 내년 정도는 이제 그 흑자가 보다 좀 더 정착이 되는 turnaround가 진행이 되는 그런 것들을 현재 회사 측에서는 목표로 삼고 있는데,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단기간에 이제 육천팔백 원 공모가에서 많이 올랐죠. 거기다가 이제 부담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추세가 망가지는 않았습니다. 오일선을 따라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일선은 마지노선입니다. 오일선이 붕괴된다라면 앞으로 오일선이 계속 올라오겠죠. 현재 오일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이만 이천삼백 원 정도가 되는데 다음 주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겠죠. 따라서 오일선은 만약에 붕괴되면 확인 매도가 된다. 돼야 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 전에 앞서서 오일선이 붕괴되기 전에 앞서서 지금 보시면 지금 오일선과 이게 지금 십오 분 봉입니다만 이만 삼천 원대 역시 나름대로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 그림을 그려보더라도, 어, 일단 지난번 저점 수준하고 맞물리고 있죠. 이런 자리들. 그래서 이만 삼천 원대 나름대로 중요한 지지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일선 이 포진하고는 이만 삼천 원대 일단 생명선으로 잡고, 만약에 이 가격대가 지켜진다라면 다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다. 이럴 경우는 삼만 원대 마디 가격대 그래서 한 번 더 피날레가 나오면 삼만 오천 원대까지 이렇게 한번 목표치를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 아직은 상승에 대한 여력은 남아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최근에 신규 상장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는 분위기에 틈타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중요한 포인트는 매수보다는 현재 매도 타점을 잡는데 주력을 해야 되겠다. 이 매도 타이밍.
잡는데 주력을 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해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죠. 일단 단기적으로 급등한 종목일수록 더욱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타이밍, 매매 타이밍들을 잘 잡지를 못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들을 좀 어려워하시는데 이런 분들에게는 김사부가 직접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로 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잘 활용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주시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소개를 드렸던 대로 김사부 시초가 공략 주방 보시면 적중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확인을 시켜드려서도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세요. 확인. 미리 짐작을 하기보다는 확인을 해보세요. 맞는지 한 일주일 정도 지켜보시면 되잖아요. 하루가 아니라. 그러니까 추천주들 지금 퍼펙, 퍼펙트하게 맞지만 김사부 평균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적중률이 나옵니다. 잘 나갈 때는 시장이 돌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도 맞고 그렇지 못할 때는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기도 하는데 팔십 퍼센트 맞으니까 열 개 추천하면 여섯 개 정도 맞는지 체크. 그리고 수익률이 팔 퍼센트, 십 퍼센트가 기본적으로 수익률을 보고서 매매를 하는지 체크. 그러니까 적중률과 수익률 일주일 지켜보시면 대답이 나오겠죠? 충족은 아마 시켜드릴 것이라고 자신하는데 보고서 일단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김사부의 시초가 공략주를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올해 못해도 아마 굴곡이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기본적으로 한 두세 배 이 정도 원금, 예, 두세 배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물론 이거보다 훨씬 더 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정도는 가뿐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김사부의 시초가방 현재 우리 시청자들에게 무료로 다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이용을 해서 계좌를 풍성하게 만드는 기회로, 어, 삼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